자, 외심의 작두법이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배웠었지? 그거를 잘 머릿속에 두고. 자, 이제 여기 이런 중심이 있다고 칩시다. 중심이 아니라. 자, 지름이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지름이 있다고 칩시다. 시작. 자, 그럼 이제 이러한 뭐가 생겨요? 올, 웬일이야? 자, 지름 갖고 만든 삼각형이니까 이러한 직각삼각형이 생기겠지? 그렇지 않니? 자, 그럼 원주각의 성질에 따라, 자, 여기가 이제 각 A지. 그럼 어디도 각 A야? 자, 여기도 각이 A겠지. 원주각 성질에 따라서. 자, 왜냐면 이 원주에 해당하는 각이니까 이 원주에 해당하는 각 여기도 있고, 그리고 또 어디도 있어? 여기도 있지. 자, 이게 원주각의 성질이지. 두 개 같은 거 각이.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자, 그럼 이제 여기를 길이를 A라 합시다. 자, 그럼 여기 반지름은 R이라고 하자. Large R. 여기도. 자, 그럼 이제 요 직각삼각형에서 sin A는 얼마야? 2R분의 A. 됐냐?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면 바로 마주보는 변과 각에 대한 비율이에요. 마주보는 변과 각에 대한 비율. 즉 이거에 대한 법칙이에요. 즉 사인 법칙은 마주보는 변과 각에 대한 법칙. 마주보는 변과. 자, 그래서 이 두 개 사이의 법칙이야. 알겠어? 즉 삼각형에서 마주보는 변과 각. 적어놔. 자, 그래서 사인 법칙은 삼각형에서 마주보는 변과 자, 마주보는 변과 각의 관계예요. 자, 그래서 2R분의 AR. 그럼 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얘기해보자. 자, 이제 요각을 이제 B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 요 길이를 이제 B라고 할게요. 자, 그럼 마주보는 변과 각, 여기가 이제 B라고 했고, B. 각이 B고, 얘가 바라보는 게 이제 B지, 여기. 요 변. 그래? 그럼 얘도 똑같이 사인 법칙. 사인 B는 똑같은 방법으로 2R분의 얼마가 되겠어? B. 자, 같은 방법으로 이제 C도 똑같이 하자. 자, 요각, 이제 요각이 C라고 하면, 삼각형에서 요각이 C라고 하면, 자, 여기 길이도 마주보는 거 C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서도 또 사인 법칙 마주보는 변과 각 하니까 사인 C는 2R분의 C가 되겠죠. 원래 세 개 다 그려줘야 되는데 하나만 그릴게요. 귀찮아. 외워두죠. 하나만 정리해놓고 외워둬. 하나만. 즉 지금 이 그림은 누구만 그려놓은 거야? 사인 A에 대한 그림만 그려놓은 거지? 사인 B에 대한 그림은 이렇게 그리면 되지. 똑같이 얘랑 똑같은 원주각을 찾는 거지. 얘랑 똑같은 원주각을 똑같이 지름 그려서 찾는 거라고.
네.
돼요? 안 보이니까 한번 보여줄게. 아씨, 다시 그려야 돼. 다 다시 그리면 되지. 야, 니넨 지우지 마. 하나만 그려도 돼. 어?
네,
네, 하나만 그려도 돼. 자, 그래서 결론은 이제 이런 소리인데,
컴퓨터 효과 개잘하는데
뭐냐? 자, 그래서 이것도 원주각 찾으려면 여기 이제 원이 이렇게 있겠죠?
뭐 공부만
중심이 있겠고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름 찾으면 어디가 90도야? 여기가 90도 되고 여기가 2R이 되고, 요각이 B라면 원주각 여기가 B가 되니까 2R분의 2. 이게 뭐야? 사인 B다. 자, 이런 식으로 세 개 다 그릴 수 있다. 똑같이. 근데 하나만 그릴 줄 알면 뭐 나머지는 그렇다 치면 되니까 하나만 보여준 거야. 자, 그래서 사인 법칙은 어떻게 쓴다고? 마주보는 변과 각 사이의 관계야. 그래서 어떤 관계가 있어? 이러한 관계가 있어. 자, 그래서 옆에다가 이어서 자, 이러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는 삼각형에서야, 삼각형에서 A 대 B 대 C. 사인의 비율은 각변의 비율이랑. 자, 그래서 사인 법칙은 마주보는 변과 각 사이의 관계인데 2R분의 2R분의 2R분의, 즉 2R분의, 즉 2R. 이게 바로 뭐야? 외접원의 반지름이야. 외접원. 외심을 알아야지 구할 수 있는 거지. 외접원의 반지름이야. 외심을 알아야 구할 수 있는 거지. 알겠냐? 자, 그래서 이게 사인 법칙이야. 존나 쉽죠? 즉, 이제부터 어떤 도형에서 마주보는 변과 각이 보이면 어떻게 하라? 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더라. 단, 외접원의 반지름이 어때? 알면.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면. 알겠냐? 자, 두 번째는 이제 코사인 법칙입니다. 사인 법칙 했으면 코사인 법칙 있겠지. 자, 코사인 법칙은 1, 2 두 가지가 있는데요. 뭉뚱그려서 한 방에 끝낼게요. 그래야 똑같이 상관.
의자만 만들어.
자, 외접원 아니야, 이건. 자, 코사인 법칙은 외접원, 내접원, 원이 필요 없어요. 누구만 원이 필요해? 사인 법칙만 원이 필요한 거야. 외우긴 쉬울 거야. 자, 그래서 코사인 법칙은 이렇게 합니다. 두 변과 누구 할 때, 네,
IS 알파.
SAS. 자, 두 변과 끼인각을 알 때의 관계야. 변과 각 사이의 관계. 자, 그럼 각 끼인각이 바라보는 요 변의 길이. 자, 끼인각이 바라보는 요 변의 길이.
와의 관계야. 알겠어요? 그래서 b제곱은 자, 이제 두 변. 두 변은 알려준 거지? 두 변과 끼인각. 그래서 모르는 거 이제 요거 b제곱 요걸 구할 거야. 그래서 끼인각이 바라보는 이 b제곱은 항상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ac 코사인 b야. 그럼 외우긴 쉬울 거라고. 왜? 누구랑 비슷해? 완전 비슷해. 누구랑 똑같아. 이거 없으면 뭐가 돼?
피타고라스.
얘 뭐지? 그럼 이게 왜 없어진 거야, 이게? 누가 0이라서? 코사인 b가 0이라서. 얘들아, 코사인가 언제 0 되더라?
90.
맞아요. 그래서 이게 90도가 되면 뭐가 돼? 직각삼각형 돼서 코사인 법칙이 바로 그 얘기야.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의 좀 확장판이라 보면 돼. 알겠냐? 그래서 b가 90도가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가 돼요. 알겠어요? B가 90도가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가 된다고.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알겠어? 근데 그거에 대한 확장판이지. 이게 좀 더 어때? 범용적인 거지. 90도든 90도가 아니든. 90도보다 더 크든. <laughs> 아니지. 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코사인 법칙은 무엇을 할 때? 두 변과 끼인각을 할 때야. 그럼 앞에 정리해 놓은 거 있는데 하나 더 있었지. 두 변과 끼인각을 할 때 또 구할 수 있던 게 있었어. 뭐였지? 아, 뒤져! 자, 이거 중요해. 이거 알아야 되지. 야, 두 변과 끼인각 알 때 또 구할 수 있었던 게 또 뭐였지?
단면과
자, 두 변과 끼인각을 알 때 또 구할 수 있었던 게 뭐였냐?
다른 점 대기.
넓이였죠, 넓이. 자, 그래서 두 변과 끼인각은 넓이도 구할 수 있고 변도 구할 수 있어. 완전 개꿀이죠. 자, 두 변과 끼인각을 준다면 삼각형의 모든 걸 다 알 수 있다고. 완전 고마워해야 돼. 알겠냐? 알겠냐? 알겠냐고. 그럼 마주보는 변과 각은 사인 법칙밖에 몰라. 두 변과 끼인각은 넓이를 구하거나 또는 다른 한 변의 길이를 구하거나. 알겠니? 자, 나중에 이게 또 뭐로 확장이 되냐면 기하학에서 이제 벡터를 배우고 나서 내적을 배우는데 이게 내적 공식이야. 자, 이게 내적 공식이야. 여기서 찾아내고, 여기서 갖다 쓴 거야. 맞아, 똑같은 거야. 자, 그래서 자, 이거는 꼭 외워둬야, 정리해두면 많이 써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은 두 변과 끼인각을 할 때 끼인각이 바라보는 변의 길이를 우리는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더라. 자, 그래서 이거의 증명 방법은 존나 많으나 안 할래요. 그냥 외워. 자, 안 하는 이유는 딱 하나지. 자, 내가 보통 증명 안 하는 건 왜 안 해?
네, 그 과정에서 쓸모가 없기 때문에 안 하죠. 실질적으로 이거의 증명 방법은 <laughs> 다른 거 없어요. 제곱해서 더하고 빼는 거야. 야, 너네 곱셈 공식 증명하고 사냐? 그거랑 똑같아요. 즉 제곱해서 더하고 빼기 때문에 즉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니네가 제곱을 못해. 아니면 더하기 빼기를 못하냐고. 즉 얻어 어? 자, 어? 꺼져. 자, 그래서 자, 얻을 게 없어. 증명 과정에서 얻을 게 없어. 그냥 결과만 알아두면 돼. 두 변과 뭐? 끼인각 사이의 관계야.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도형을 볼 때 두 가지로 보기 시작해요. 자, 도형을 볼 때 이제 두 변과 끼인각을 주던지 또는 마주보는 변과 각을 주던지 이제 두 가지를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좀 더 사용 범위가 넓은 건 두 변과 끼인각이 아닌 누구야? 아, 미안. 자, 마주보는 변과 각이 아닌 두 변과 끼인각을 할 때지. 즉 코사인 법칙이 좀 더 범용적이야. 좀 더 많이 써. 그럼 봐봐. 자, 두 변과 끼인각을 줘서 실제로 이걸 찾았다 쳐. 그럼 변과 누구 사이의 관계가 아닌 거야? 각과 변 사이의 관계를 또 알아내서 여기서 또한 누구로 넘어갈 수 있어? 사인 법칙 넘어갈 수 있어. 즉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이 두 개를 찾아냈다면 이미 이제 두 개를 아는 상태가 되니까 이제 이걸 토대로 사인 법칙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야. 알겠냐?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씩 다 찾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찾으면 이제 삼각형을 다 푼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삼각형을 푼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그건 변의 길이를 다 구하고 각의 길이, 각의 크기 다 구해라. 이게 바로 삼각형을 푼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더 자주 썼던 건 코사인 법칙이야, 사인 법칙이야? 코사인 법칙을 좀 더 자주 쓰는데 자꾸 사인 법칙 까먹어요. 자, 코사인 법칙 하도 자주 쓰다 보니까 사인 법칙을 자주 까먹으니까 꼭 두 가지 다 세트로 알아둬야 돼. 자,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사인 법칙은 누구랑 누구 할 때야? 마주보는 변과 각. 코사인 법칙 두 변과 이 각. 알겠어요? 야, 그럼 얘도 뭐 하던 거. 야, 그럼 a제곱은 뭐겠냐? 그럼 똑같아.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자, 그럼 c제곱은 뭐겠냐? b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이거 똑같아. 그게 다 나와. 알겠냐? 또 외우는 방법 존나 쉽죠? 누구랑 비슷해서. 피타고라스랑 비슷한데 뒤에 쩌리가 붙는 거야. 이 쩌리가 왜 붙겠어? 90도 아니어서 붙겠죠? 알겠어요? 그런 식으로 외우면 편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의 변형 공식이 있는데, 자, 여기서 코사인 A는 그냥 뭐 한 거야? 네, 넘겨서 정리한 것밖에 안 돼.
자, 그래서 이제 얘는 무엇을 나타내냐면, 자, 그래서 이건 코사인 법칙의 변형식인데, 이 변형 공식은 무엇을 의미하겠어? 자, 무엇을 의미하겠냐? 야, 이 변형 공식은 무엇을 의미하겠냐?
W.
맞아요. 세 변의 길이를 할 때야, 결국은. 자, 그래서 두 변과 끼인각을 통해서 이걸 찾을 수 있고, 결국 세 변의 길이를 알면 끼인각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세 변의 길이를 알면 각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라고. 어떤 각이든 다 구하겠죠. 세 변의 길이를 알면. 결국 다 같은 얘기야. 그럼 외우기가 더 쉽죠. 뭔가 되게 뭐 이것저것 줬어. 그럼 거의 코사인 법칙이고, 딱 마주보는 변하고 각 이거 두 개만 딱 줬어. 그럼 다 사인 법칙. 알겠냐? 뭐 이것저것 많이 줘. 뭐 각도 주고 변도 주고 막. 그럼 거의 다 뭐야? 코사인 법칙이고. 알겠니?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꼭 다 외워둬야 돼요. 자주 쓸 거니까. 오케이? 자, 보면서 해. 보면서 괜찮으니까. 계속 보면서 할 거라고.
3kg.